자, 다들 설 명절 잘 보내고 계시죠? 자, 명절 동안 편하게 쉬고 맛있는 음식도 먹으면서 24시간 돌아가는 이 코인 시장에서 단기 수익을 놓칠 수는 없겠죠. 자, 그래서 오늘도 단기 수익을 이어볼 종목 가지고 왔는데요. 여러분들 종목 오픈하기 전에 새해 인사부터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자, 그 종목은요, 바로 레이어제로입니다. 레이어제로. 자, 레이어제로. 자, 보시다시피 지난달부터 지속적으로 실시간 매수 타점 잡아드리면서 당장 이번 주에만 37% 수익 챙겨간 종목이죠. 자, 결론부터 속 시원하게 오픈해드리자면 지금의 자리 여러분들 놓치면 말 그대로 진짜 큰일 납니다. 큰일 나. 그러니까 여러분들 반드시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시길 바라고요. 아주 쉽고 짧게 핵심만 짚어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설날이라 바쁘시죠. 그러니까 꼭 빠르게 빠르게 넘기면서 볼 수 있도록 핵심만 짚어드리겠습니다. 자, 올해 초까지 지금 뭐 연이은 하락이 이어지다가 추세를 완전히 상방으로 전환시켜 버렸어요. 지난달에는 제일 위쪽으로 있던 이 3,200원 매물대를 향한 돌파 시도가 이어졌고요. 그렇죠? 비록 요 3,200원 매물대 돌파를 실패하면서 눌리긴 했지만 2,300원 지지를 이탈하지 않으면서 재차 상승을 만들어주기도 했죠. 자, 실제로 이 양봉 캔들의 고점부가 다시금 3,200원 저항대를 넘어가려는 흐름이 나왔습니다. 두 번이나. 그렇죠? 그만큼 지난 관점과 동일하게 장기간 이어왔던 이 하락세를 완벽하게 마치고 본격적인 상승 파동을 그려가고 있죠. 당연히 이런 상승의 전환이 되고 있기 때문에 단기 이평선들은 다 골든 크로스가 나와주고 완벽한 이평선 정배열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방향성 자체 여전히 상방을 가리키죠. 그래서 지금 보세요. 이런 식으로 parallel 채널도 만들어주고 있죠. 상황이 너무나도 좋은 상승 근거들이 계속적으로 만들어지고 있고 거래량까지 야무지게 실려줬습니다. 더 이상 레이어제로가 이유 없는 이런 하락을 만들 것도 전혀 없어요. 그렇죠? 자, 그리고 지금 장기 이평선도 다 돌파를 해줬죠. 121선, 201선 전부 다 주요 매물대에 있었다가 돌파를 하고 나서 지지의 역할들이 다 해주고 있습니다. 보세요. 지금 초록 색깔 121, 파랑 색깔 201 지지 역할 다 해줬죠. 그래서 이미 상승으로밖에 답이 보이지 않는 상황입니다. 지금 이래서 많이 올랐는데 이거 더 갈까라고 고민하셨던 분들은요, 주저하지 말고 매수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충분히 더 위로 갈 가능성 높습니다. 하지만 어디까지 가냐 그건 모르죠. 여러분들 그래서 주요 저항대들 실시간으로 보면서 팔아야 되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위쪽 요런 고점 라인들에 올 때마다 또는 주요 이렇게 물량이 많은 구간들에서 정리를 조금씩이라도 비중을 덜어내는 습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도 차트를 뭐 계속 보고 있어야지 뭐 정리할 시간을 갖겠죠. 여러분들은 현업을 하시면서 지금 가족과 같이 계시면서 어려우실 수 있는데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통해서 정보방 들어오시면 미리미리 제가 짚어드리는 가격대들에 걸어두시고 충분히 안정적으로 수익까지 챙겨갈 수 있으실 겁니다. 자, 그래서 뭐 결론적으로 지금 뭐 상황이 너무 좋다. 이평선, 단기 이평선들도 너무 좋고, 그쵸? 정배열 나와주고 있고 거래량 충분히 실려줬고, 그 다음에 뭐죠? 저항이 지금 3,200원 저항이 몇 번이나 두드렸기 때문에 retest 반등 이후 살짝 숨고르게 들어갔을 때 다음에는 요 3,200원을 뚫어줄 수 있다. 그리고 2,300원 지지까지 다 확인됐고 장기 이평선 돌파가 나오면서 장기 이평선마저도 하방으로 지지를 해주고 있다. 너무나도 좋은 상황이죠.
그래서 여러분들 이 종목 매수하신 분들 꼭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통해서 제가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까지 들어오신 다음에 안정적으로 제가 언제 파는지 여러분들 이게 제일 중요해요. 제가 언제 이 종목을 또 팔아서 현금을 확보하고 수익을 챙겨가는지 여러분들도 똑같이 챙겨가셨으면 합니다. 여러분들 남은 설 기간 행복하게 잘 보내시길 바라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